여우와 두루미.
음, 음, 음,
안녕, 두루미야.
어?
우리 윗집으로 이사 오는 거니?
어, 넌 아랫집에 사는 여우구나. 잘 부탁해.
그래, 나도 잘 부탁해.
어, 그래.
<laughs>
<laughs>
어리야, 집에 있니?
자, 어? 어, 여우구나. 웬일이야?
부탁할 게 있어서 우리 윗집에 두루미가 이사 왔는데 내가 점심 초대를 했거든. 그래서 너한테 요리를 좀 주문하려고 왔어.
어, 나한테? <laughs>
아, 네가 우리 마을에서 제일 가는 요리사잖아.
물론 그렇긴 하지. 그래, 알았어. <laughs>
우와, 훌륭한데? 정말 맛있겠다. 역시 넌 최고의 요리사야.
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, 여우야.
아, <laughs> 그래, 잘 가. <laughs> 아, 두루미도 좋아하겠지?
여우야, 나 두루미.
어? 들어와, 두루미야.
와, 냄새 좋은데? 초대해줘서 고마워, 여우야. 어?
고맙긴, 우린 이웃이잖아. 어서 앉아. 우리 마을 최고의 요리사 작품이야. 어? 왜 안 먹어? 맛이 별로 없니?
글쎄, 한 입도 못 먹어서 맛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네.
어서 먹어봐. 정말 맛있어.
음.
어, 안녕? 네가 새로 이사 온 두루미구나.
어, 안녕?
여우가 널 초대해서 점심 같이 먹는다고 하던데 잘 먹었어?
점심? 점심은 무슨 쫄쫄 굶어서 먹을 것 좀 사러 가는 길이야. 넓적한 접시에 스프를 주면 내가 이 긴 부리로 어떻게 먹겠어?
응? 어?
어려! 어려!
어, 어, 아침부터 누구지?
어, 두루미구나. 웬일이야?
부탁이 있어서 왔어. 오늘 점심에 여우를 초대할 생각인데 네가 음식을 좀 해줄래?
여우를 초대한다고? 지난번에 여우네 집에 갔을 때 아무것도 못 먹었다면서.
그래, 그래서 화가 나긴 했지만 그래도 화해하고 이웃끼리 잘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아서. 어때, 요리를 해줄 수 있겠니?
<laughs> 그럼 내가 맛있는 스프를 만들어줄게.
어서 앉아, 여우야.
우와, 냄새 좋다. <laughs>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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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어? <laughs> 안녕, 여우야. 밥은 잘 먹었어?
아니,
왜? 혹시 음식이 맛이 없었어?
두루미가 날 약 올리려고 부른 거야. 스프를 주둥이가 기다란 병에 담아주는 거 있지? 병에다 음식을 주면 내가 어떻게 먹냐고.
어, 어,
<laughs> 음식을 먹지 말란 말이나 마찬가지잖아.
어, 아, 어.
아니, 이게 뭐야? 여우가 음식을 하나도 먹지 않았잖아. 어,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차렸는데 입도 대지 않다니. 흠.